네, 안녕하세요. 이제 정말로 이제 2024년 갑진이라는 용이 이제 용해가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일 그래도 스타트 주인이 용띠시니까 오늘은 용띠띠부터 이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갑진년에 25살 경진생. 자, 경진생이 2000년생이죠. 2000년생들 올해 지금 이동과 직장운입니다. 일과 시작이 변동의 운동이 들어오니까 뭔가가 바뀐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니까 잘 보고 선택을 하자. 그러십니다. 왜냐면 내 스스로는 조금 답답해서 가고 싶어도 좀 못 가고 좀 이리저리 조금 망설였더라면 일, 이동, 변동은 조금 좋으면 일단 가시자 소리가 나옵니다. 자, 사업자 금전은 갈등이 있단답니다. 갈등이 있다 소리는 내가 어디서 있다가 일로 가시니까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잘 결정을 해라 소리겠습니다. 그래서 일이 들어오더라도 다시 이게 맞는지 아닌지 한번 잘 보고 결정을 조금 하셔라 소리가 나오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갈등이 있다 소리는 대놓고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지 말라 이 소리인 것 같으십니다. 자, 애정운은 시작과 이별이 같이 들어온답니다. 이별이 있는 분들은 다시 시작이 되실 것이고, 아무도 짝이 없는 분들은 다시 누군가의 만남이 있다 이 소리가 나오십니다. 그래서 경진생들은 올해 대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조금 갈등과 조금 변동이 있겠지만 그거를 잘 조율하면 괜찮다 소리가 나오시네요. 자, 37 무진생입니다. 자, 제가 7수마다 이 운이 들어온다고 했죠. 37 성주의 운이 들어와서 했잖아요. 마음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초년성주, 2년성주, 중년성주, 와가성주, 대가성주입니다. 그러니까 37의 성주라는 돈이 들어왔으니 내가 이걸 할지 저걸 할지 굉장히 좀 많이 갈등을 많이 한다. 그러니 이달에는 1월달에 모든 것을 잘해야 된답니다. 그게 아니면 시작 1월 달부터 시작을 잘하고 가셔야지 이게 꼬이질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달에 이동과 변동을 잘 내가 정말 가야 될 길이 맞는지, 아니면 가서 내가 정말 힘들고 지치고 할 것 같으면 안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시니까 잘 보고 가시자 소리가 나오십니다. 그래서 선택을 일단 O냐 X냐 정확하게 정해놓고 가시라 소리가 나오신다. 자, 금전과 사업입니다. 욕심을 부리지 말고 가자 이러셨어요. 욕심은 금물이라고 X라고 제가 적어놨네요. 이 말은 욕심은 건물. 아까 말했죠. 7이라는 숫자, 3 더하기 7이라는 숫자에 내가 한쪽에도 물이고 또 한쪽에도 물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양쪽으로 흘러갔으면 좋긴 좋겠지만 잘못 흘러가면 이게 조금 힘이 든다 소리가 나오시거든. 그러니까 금전은 내가 욕심을 부리지 말고 가자 합니다. 이달부터 시작이 되면 그걸 그대로 유지하랍니다. 그러면 이게 가다 보면은요, 1, 2, 3월 달에 딱 어느 정도 시점이 되셔서 간다, 괜찮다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업과 금전을요, 너무 조금 욕심 부리지 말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정운은요, 이별수도 있고 갈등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일곱수다 보니 내가 이 사람하고 계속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런 게 굉장히 조금 고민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애정운도 결정을 조금 잘 하셔서 가시는 게 맞다 소리가 나옵니다. 자, 49 병진생입니다. 올해 49의 병진생들이 조금 힘든 삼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모 안에 갇혀서, 다른 숫자에 네모 안에 갇혀서 동서사방에 4개 안에 갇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9수는 항상 그러죠. 돈, 금전, 사람, 자식, 뭐 아픔, 말하자면 괴로움, 이것저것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이 9수를 올해는 잘 견디셔서 9수가 조금 더 그래도 조금 편안한 아이가 됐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동은요, 네모 안에 9수가 있으니 내가 이걸 어떻게 네모 안에 있는 거에 대해서 가서 잘못 내가 네모 안에 또 딱 걸리고 아홉에도 딱 걸리니 어떤 결정을 양쪽에 손을 말하자면 이쪽으로 할까 저쪽으로 할까 갈등을 하다 보면 이도 저도 안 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내가 잘못 가서 내 덫에 딱 걸린답니다. 그럼 이 뭡니까? 왼쪽이면 왼쪽, 오른쪽이면 오른쪽. 그럼 가다 보면 내가 내 덫이란 건 뭡니까? 내 발로 가다가 푹 하고 자빠진다 소리겠죠. 그래서 이동과 변동은 될 수 있으면 정말로 신중하게 하셔서 가시는 게 맞고, 아니시면 그대로 그 자리에 멈춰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이게 내가 금전이 이렇게 보니까 가다가 멈추고 또 가다가 멈춘답니다. 그래서 이 금전을 너무나 많이, 이 병진생들의 특징은 욕심 없이 하나에 꼽히면 뭔가를 갑니다. 그럼 이 말 즉시는 뭡니까? 아까 제가 이동 변동을 잘 선택해서 가자 소리잖아요. 그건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받을까 말까 생각을 잘했다가 이달에 1월 달에는 일단 금전의 사업은 사람을 잘 선택해서 일단 받아랍니다. 사람으로 인해서 잘못하면 내가 이달에 내가 내 스스로가 코가 끼고 내가 힘이 들어진다. 내가 내 함정과 내 우물을 팔고 내 물을 너무 많이 먹다 보면 숨을 못 쉬고 탁 하고 죽는답니다. 그러니까 사건금전은 조금 조심을 좀 하셔라 소리가 나옵니다. 애정운은 이별수가 아프다, 뒤통수가 아프다 하십니다. 올해 병진생들이 내가 뭔가의 아픔과 이별이 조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 올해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아프지 않고 이별수 안 하게끔 조금 내가 정말 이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 신중하게 하셔서 애정운은 이별을 하느냐 계속 가느냐 아니면 또 누군가를 다시 만나느냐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자, 61살 갑진생입니다. 64년생이죠. 자, 61에 성주라는 운이 들어옵니다. 자, 57곱에 말하자면 대가성주가 끝나고 나면 예전에는 제가 이 앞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옛날에는 참 57곱이라는 성주가 참 컸거든요. 근데 57곱에 성주라는 운을 받지 않으면 61가 이 성주가 굉장히 조금 크더라고요. 근데 옛날에 어른들이 말씀하시더니 우리가 환갑 넘기기 힘들고 환갑이 또 지나고 나서도 또 힘들다 소리가 나오고 그러니까 59개와 69개가 조금 틀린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는 갑진에 내가 내 해다 보니 하나의 또 성주다. 1이라는 숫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외롭고 굉장히 지치고 갈등도 많고 근심 걱정도 많을 겁니다. 근데 올해는 내가 너무 걱정과 진심 뭐라 해야 되나 뭐래도 내 거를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시랍니다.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올해는 내가 몸수가 조금 안 좋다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동의 변동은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있는 대로 그대로 가자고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니까 그냥 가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러면 금전과 사업은 뭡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가자니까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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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도요, 금전과 사업은요, 욕심 부리지 않고 가다 보면 금전은 돌아가고 내 사업장도 들어가고 내 일도 조금씩 돌아간답니다. 왜냐하면 59에 60에 굉장히 조금 힘든 삼재셔서 그래도 61에는 조금 그래도 조금 좋지는 않지만 내 성주기 때문에 근데다가 내 거 해에 그냥 해도 힘든데 나가는 삼재다. 그럼 나가는 삼재는 뭡니까? 2년 동안 힘들었던 거를 3년 동안 조금 좋아졌다고 후 가면 힘들겠죠. 근데 지금 이 말을 하는데 머리가 깨 하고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금전으로 욕심 부리지 말자 하십니다. 사랑과 애정운은 오 제가 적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그래도 시작에 이별, 시작이 있다면 이별도 있겠지만 이별보다는 올해는 애정운, 좋은 분들이 올해는 조금 더 많이 들어온다. 그래도 괜찮다 소리가 나오십니다. 그러시니까 올해 이 61살 갑진생들, 64년생들은 좋은 분이 있으셨으면 한번 만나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싶습니다. 자, 오늘 2000년생 25살 경진생 좀 봐드렸고요. 37 무진생, 무진생이 88년생이죠. 88년생 좀 봐드렸고, 또 49살 병진생 76년생입니다. 맞죠? 76년생 병진생 봐드렸고, 올해 <clears throat> 나의 주인, 나의 해입니다. 갑진생 61살 한갑의 성주. 올해 이렇게 봐드렸으니까 1월달 시작을 좀 잘 하셔서 11달 남은 달 많이 이렇게 좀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큰 그림과 그림이고 크게 보는 거지 다 일과 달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조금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올해 용띠해가 그렇게 제가 볼 때는 좋은 삼재가 아니다 싶습니다. 할머니가 왜? 내가 내 해의 주인에 오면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시니까 올해 좋은 거는 좀 다 안고 가시고 나쁜 게 있으시면 살금살금 조심해서 가자십니다. 그러다 보면 또 아무리 나쁜 것도 괜찮다 소리가 나오시니까 올해 용띠분들 1월 달에 재수 많이 보시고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참 많이 힘든데 우리 용띠분들 다 그래도 편안하고 좋은 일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구독하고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보세요. 실시간에 재미 붙여갖고 실시간을 좀 종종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하고 좀 한번 좀 이렇게 좀 켜놓으세요. 켜놓으셔가지고 궁금한 거 실시간에 짧게 짧게, 길게는 못 해드리지만 짧게 궁금한 거 딱 한 가지 두 가지는 제가 말씀드리니까 또 묻고 싶은 거 있으시면 실시간에서 한번 또 뵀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1월 한 달은 재수 많이 보시고요. 좋은 날들이 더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산신무당 천상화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